자, 원칙신호 확정됐고, 자, 우리 오 라인, 오, 오부터 오십팔 사이에 매수 자리 한번 보겠습니다. 오부터 오십팔 사이에 눌림을 안 주고 가나요? 체결되면 역시나 손절가 서른 틱 이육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다 체결되셨고요. 오부터 오십팔 사이 다 체결되셨고, 다시 한번 고점 돌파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. 사, 오. 일 차 수익은 칠 호부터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칠 호 라인 스무 틱짜리는 완료되셨고요. 자, 역시나 서른 틱 팔 호부터 손절가 이동하면서 고점 돌파 여부 지켜볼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서른 틱짜리는 사팔오부터, 어, 서른 틱 바로 완료. 자, 이제는 손절가 열다섯 틱 아래로 이동하시고요. 사십으로 이동하고 오십 틱짜리까지 또 홀딩 해볼게요. 오공오 이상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오십 틱까지는 완료시켜주고요. 오일공대 돌파 여부 좀 지켜볼게요. 이제는 손절가 본절 잡고 말씀드린 추세 목표치 오오 백 틱까지 가줄지 지켜보시면 되고, 항셍은 추세 자리는 오십 틱에서 백 틱 사이에 자율청산하되 목표치는 항상 백 틱까지 열어두시면 됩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항셍 두 번째 자리는 우리 백 틱, 아, 추세 목표치까지 완료가 됐네요. 자, 정리하시고 이제는 다시 오일공대 지지 여부 지켜보시고